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전주대학교 환경보건학과의 김정훈 교수입니다. 제가 잠시 저희 환경보건학과에 대해서 학생 여러분들에게 소개하고자 합니다. 저희 환경보건학과는 그동안에 환경보건 분야에 많은 인재를 배출해 왔습니다. 특히 전라북도와 협력하여 환경보건 분야에서 인재를 양성해서 장학금도 지불하고 또한 우수한 학생들은 해외 연수를 통해서 그들의 경력을 많이 쌓도록 노력해 왔습니다. 그러나 최근에 전라북도 내에 여러 산업이 바뀌었습니다. 특히 혁신도시에 농업진흥청 산하 4개 기관이 들어와 있고 내년에는 식품연구소도 들어올 예정에 있습니다. 그곳에는 많은 인력이 필요로 합니다. 특히 생명과학 분야에 3,000명에서 4,000명의 인력이 필요하고 있습니다. 매년 매년 그 인력이 조금씩 조금씩 충원될 예정으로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환경보건학과에서는 환경생명과학과로 명칭을 바꾸어 환경과 생명과학을 융합시킨 새로운 학문을 통해서 지역의 인재와 국가의 인재를 배출하고자 합니다. 또한 저희 과에서는 많은 생명과학 분야의 교수님도 모실 예정으로 있습니다. 학생 여러분, 미래의 생명과학 분야는 매우 밝습니다. 같이 오셔서 저희와 공부하면은 여러분의 미래의 생명과학 분야는 더욱 밝아 여러분의 장래도 매우 밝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여러분 같이 공부하시지 않겠습니까? 한번 오셔서 저희와 같이 공부하시면은 여러분의 미래는 분명히 분명히 밝아질 것으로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